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이월, 이월 사일 화요일 민주파출소 현황 및 대응 브리핑 하겠습니다. 아, 민주파출소 현황은 이월 삼일 이십이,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이천오백칠십일 명이 방문했고, 어, 칠백오십이 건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매체별로는 네이버가 이십구 점 일이 퍼센트로 제일 높은 수치를 기록했고 그 뒤로 유튜브 십구 점 일오 퍼센트, 에스엔에스가 팔 점 칠팔, 커뮤니티가 오 점 팔오 퍼센트로 제보되었습니다. 아, 주요 제보된 내용에 이재명 암살단 관련 제보가 다수 접수되었습니다. 이재명 암살단이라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이 운영 중이며 국민의힘 중앙위원회, 아, 중앙회라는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이재명 대표, 체포조를 만들자, 활동하실 분들 신청하라, 조건은 무술 유단자, 죽음이 두렵지 않은 자라는 모집글이 게시되어 참가자를 모집 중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아, 국민소통위원회는 이러한 위험천만한 행위를 강력히 규탄하며 즉각적인 중단을 경고합니다. 특히 국민의힘 중앙회의 불법적이고 반민주적인 행위에 대한 사실관계를 국민의힘은 신속하게 확인하고 즉각 조치를 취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정치가 결코 혐오와 폭력의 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국민소통위원회는 해당 활동에 대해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강력히 대응할 것입니다. 아울러 당대표에 대한 경호 강화를 추구해, 추천, 아, 경호 강화를 해달라는 국민들의 요구가 높다는 점 또한 알고 있습니다. 안전조치를 더 강화시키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민주주의는 폭력이 아닌 대화와 토론을 통해 발전해야 됩니다. 어떠한 유혹과 폭력도 이를 흔들 수 없다는 점에 분명히 밝힙니다. 두 번째로는 어저께 이재명 대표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국민의힘의 거짓말 시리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전용기 국민소통위원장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짓말 전까지 하겠습니다. 네, 국민소통위원회는 오늘부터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를 시작합니다. 공당의 거짓말은 개인의 거짓말보다 훨씬 더 큰 공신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 파급력은 언론과 사회를 통해 끊임없이 재생산됩니다. 이는 결국 국민들의 정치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리고 민주주의의 근간을 위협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국민소통위원회는 국민의힘의 거짓 주장과 왜곡된 정보를 바로잡고 국민들에게 정확한 사실을 알리기 위해 이 시리즈를 기획했습니다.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첫 번째입니다. 지난 이월 이일 권성동 원내대표의 기자간담회에서 나온 거짓말입니다. 먼저 권성동 원내대표는 기자간담회에서 민주당이 사 점 일조 원의 규모의 민생 예산을 삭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민주당이 삭감한 예산은 증빙 없는 지출, 집행률 낮은 사업, 법적 근거가 없는 편성 등 기준으로부터 철 등 기준으로부터 철저한 심사를 통해 조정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삭감된 예산의 대부분은 용처가 불명확한 예비비 이 점 사 원과 금리 이 점 사조 원과 금리 인하 전망에 따라 불필요해진 국고채 이자 상환액 영 점 오조 원입니다. 이는 국민 생활과 직결된 실질적 민생 예산이 아니라 국민과 기업에 피해를 주는 삭감이 전혀 아닙니다. 따라서 민생 예산을 삭감했다는 권 원내대표의 주장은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두 번째로 권 원내대표는 재난대응 예산 일조 원 삭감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을 왜곡한 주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예비비 집행률은 고작 이십구 퍼센트에 불과했으며 실질적인 재난대응에 활용되지 않은 예산은 대거 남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정부는 예비비를 오히려 십사 점 삼 퍼센트 늘려 사조 팔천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는 건전재정 원칙에도 맞지 않는 과도한 예산 편성입니다. 또한 재난대응을 위한 각 부처의 재난, 재해 재난 대비책 구천이백칠십억 원과 재해 대책 국고채 무부담 행위 일 점 오조 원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재난 대응에 차질이 발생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세 번째로 권 원내대표는 민주당이 알앤디 예산을 대폭 삭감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사실이 아닙니다. 민주당은 알앤디 예산을 단독으로 삭감한 적이 없습니다. 여야는 예산 심사 과정에서 유사 중복 과제나 연내 집행이 어려운 사업에 대해 합의 통해 결정을 내렸습니다. 즉 이는 여야가 함께 책임지고 결정한 사안이며 민주당만의 일방적인 조치가 아닙니다. 권 원내대표의 주장은 여야 합의 과정을 무시한 왜곡된 발언에 불과합니다. 마지막으로 권 원내대표는 이재명 대표를 겨냥해 민생의 진심이라면 여야정 협의체에 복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사실을 왜곡한 발언입니다. 여야정 협의체가 정상적으로 가동되지 못하는 이유는 국민의힘이 추경안에 반대하며 실무회의에 전혀 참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권 원내대표의 정확한 사실관계부터 파악하고 그 발언을 해야 할 것입니다. 여야정 협의체가 가동되려면 권성동 원내대표의 진심부터 보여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첫 번째 편을 마치겠습니다.
네, 국민소통위원회는 앞으로도 국민의힘과 왜곡, 국민의힘의 왜곡과 거짓말을 바로잡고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이 시리즈는 지속적으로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민주파출소에 관련 제보를 해주시면 철저히 검증하여 국민의힘의 거짓말을 끝까지 파악하고 파헤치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이월, 이월 사일 화요일 민주파출소 현황 및 대응 브리핑 하겠습니다. 아, 민주파출소 현황은 이월 삼일 이십이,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이천오백칠십일 명이 방문했고, 어, 칠백오십이 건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매체별로는 네이버가 이십구 점 일이 퍼센트로 제일 높은 수치를 기록했고 그 뒤로 유튜브 십구 점 일오 퍼센트, 에스엔에스가 팔 점 칠팔, 커뮤니티가 오 점 팔오 퍼센트로 제보되었습니다. 아, 주요 제보된 내용에 이재명 암살단 관련 제보가 다수 접수되었습니다. 이재명 암살단이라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이 운영 중이며 국민의힘 중앙위원, 아, 중앙회라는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이재명 대표, 체포조를 만들자, 활동하실 분들 신청하라, 조건은 무술 유단자, 죽음이 두렵지 않은 자라는 모집글이 게시되어 참가자를 모집 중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아, 국민소통위원회는 이러한 위험천만한 행위를 강력히 규탄하며 즉각적인 중단을 경고합니다. 특히 국민의힘 중앙회의 불법적이고 반민주적인 행위에 대한 사실관계를 국민의힘은 신속하게 확인하고 즉각 조치를 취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정치가 결코 혐오와 폭력의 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국민소통위원회는 해당 활동에 대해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강력히 대응할 것입니다. 아울러 당대표에 대한 경호 강화를 추구해, 추천, 아, 경호 강화를 해달라는 국민들의 요구가 높다는 점 또한 알고 있습니다. 안전조치를 더 강화시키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민주주의는 폭력이 아닌 대화와 토론을 통해 발전해야 됩니다. 어떠한 위협과 폭력도 이를 흔들 수 없다는 점에 분명히 밝힙니다. 두 번째로는 어저께 이재명 대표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국민의힘의 거짓말 시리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전용기 국민소통위원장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짓말 전까지 하겠습니다. 네, 국민소통위원회는 오늘부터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를 시작합니다. 공당의 거짓말은 개인의 거짓말보다 훨씬 더 큰 공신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 파급력은 언론과 사회를 통해 끊임없이 재생산됩니다. 이는 결국 국민들의 정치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리고 민주주의의 근간을 위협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국민소통위원회는 국민의힘의 거짓 주장과 왜곡된 정보를 바로잡고 국민들에게 정확한 사실을 알리기 위해 이 시리즈를 기획했습니다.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첫 번째입니다. 지난 이월 이일 권성동 원내대표의 기자간담회에서 나온 거짓말입니다. 먼저 권성동 원내대표는 기자간담회에서 민주당이 사 점 일조 원의 규모의 민생 예산을 삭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민주당이 삭감한 예산은 증빙 없는 지출, 집행률 낮은 사업, 법적 근거가 없는 편성 등 기준으로부터 철 등 기준으로부터 철저한 심사를 통해 조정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삭감된 예산의 대부분은 용처가 불명확한 예비비 이 점 사 원과 금리 이 점 사조 원과 금리 인하 전망에 따라 불필요해진 국고채 이자 상환액 영 점 오조 원입니다. 이는 국민 생활과 직결된 실질적 민생 예산이 아니라 국민과 기업에 피해를 주는 삭감이 전혀 아닙니다. 따라서 민생 예산을 삭감했다는 권 원내대표의 주장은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두 번째로 권 원내대표는 재난대응 예산 일조 원 삭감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을 왜곡한 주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예비비 집행률은 고작 이십구 퍼센트에 불과했으며 실질적인 재난대응에 활용되지 않은 예산은 대거 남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정부는 예비비를 오히려 십사 점 삼 퍼센트 늘려 사조 팔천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는 건전재정 원칙에도 맞지 않는 과도한 예산 편성입니다. 또한 재난대응을 위한 각 부처의 재난, 재해 재난 대비책 구천이백칠십억 원과 재해 대책 국고채 무부담 행위 일 점 오조 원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재난 대응에 차질이 발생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세 번째로 권 원내대표는 민주당이 알앤디 예산을 대폭 삭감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사실이 아닙니다. 민주당은 알앤디 예산을 단독으로 삭감한 적이 없습니다. 여야는 예산 심사 과정에서 유사 중복 과제나 연내 집행이 어려운 사업에 대해 합의 통해 결정을 내렸습니다. 즉 이는 여야가 함께 책임지고 결정한 사안이며 민주당만의 일방적인 조치가 아닙니다. 권 원내대표의 주장은 여야 합의 과정을 무시한 왜곡된 발언에 불과합니다. 마지막으로 권 원내대표는 이재명 대표를 겨냥해 민생의 진심이라면 여야정 협의체에 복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사실을 왜곡한 발언입니다. 여야정 협의체가 정상적으로 가동되지 못하는 이유는 국민의힘이 추경안에 반대하며 실무회의에 전혀 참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권 원내대표의 정확한 사실관계부터 파악하고 그 발언을 해야 할 것입니다. 여야정 협의체가 가동되려면 권성동 원내대표의 진심부터 보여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첫 번째 편을 마치겠습니다.
네, 국민소통위원회는 앞으로도 국민의힘과 왜곡, 국민의힘의 왜곡과 거짓말을 바로잡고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이 시리즈는 지속적으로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민주파출소에 관련 제보를 해주시면 철저히 검증하여 국민의힘의 거짓말을 끝까지 파악하고 파헤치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이월, 이월 사일 화요일 민주파출소 현황 및 대응 브리핑 하겠습니다. 아, 민주파출소 현황은 이월 삼일 이십이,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이천오백칠십일 명이 방문했고, 어, 칠백오십이 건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매체별로는 네이버가 이십구 점 일이 퍼센트로 제일 높은 수치를 기록했고 그 뒤로 유튜브 십구 점 일오 퍼센트, 에스엔에스가 팔 점 칠팔, 커뮤니티가 오 점 팔오 퍼센트로 제보되었습니다. 아, 주요 제보된 내용에 이재명 암살단 관련 제보가 다수 접수되었습니다. 이재명 암살단이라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이 운영 중이며 국민의힘 중앙위원, 아, 중앙회라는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이재명 대표, 체포조를 만들자, 활동하실 분들 신청하라, 조건은 무술 유단자, 죽음이 두렵지 않은 자라는 모집글이 게시되어 참가자를 모집 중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아, 국민소통위원회는 이러한 위험천만한 행위를 강력히 규탄하며 즉각적인 중단을 경고합니다. 특히 국민의힘 중앙회의 불법적이고 반민주적인 행위에 대한 사실관계를 국민의힘은 신속하게 확인하고 즉각 조치를 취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정치가 결코 혐오와 폭력의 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국민소통위원회는 해당 활동에 대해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강력히 대응할 것입니다. 아울러 위원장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짓말 전까지 하겠습니다.